자, 부등식 절대값 일 마이너스 x 그리고 사 엑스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의 해가 k보다 크대. 그럼 자, 절대값 나왔으니까 영 된 x값 누구지? 일이지? 일보다 뭐 할 때? 작을 때, 클 때로 범위부터 나눠야지. 그지? X가 일보다 작을 때, 그리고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, 너는 큰 쪽에. 작을 땐 양수, 음수? 일보다 작아. 뭐 영 넣어봐. 양수 그대로. 이항 마이너스 오 엑스가 마이너스 이, x 오분의 이보다 마이너스니까 부등호 바뀌어야지. 그지? 응. 그럼 x가 오분의 이보다 크다가 이 부등식을 푼 건데 일보다 작다인 범위에서 푼 거지. 이렇게. 그럼 범위가 여기네. 뭐부터? 오분의 이보다는 크고 x가 일보다는 작다. 일보다 커. 일보다 크면 오를 넣으면 일에서 오 빼면 양수, 음수? 음수. 그지? 이항 마이너스 삼 엑스가 영, x 뭐보다 영보다 어떻다? 크다. 그지? 자, 영보다 크대. 근데 일보다 크거나 같대. 그리고 영. 공통범위 여기지? 그럼 여기서 x 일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럼 누구? 얘랑 얘가 답인데, 그지? 자, 보면 오분의 이부터 일까지고, 또는 자, 뒤에 잘 봐야 돼. 일보다 크거나 같고, 그럼 합쳐지는 거야, 이렇게. 그럼 그 범위가 어 이거 다가 범위가 되는 거야. 그지? 그럼 x가 뭐보다? 오분의 이보다 크다니까 k값이 얼마? 오분의 이가 되겠지, 이렇게. 오케이?